안녕하세요. 정원댁 인사드립니다. 어이구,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정원도 요 앞에 들어오는 여기 학교 앞이 있어요. 그 학교 앞에 차들이 들어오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택배는 저희가 못 내보내 드리고 택배는 저희가 내일 전량 또 내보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택배 기다리실까봐 얼른 영상을 이제 또 올려드리는데요. 택배는 저희가 어제 찜하신 분들 택배들은 저희가 내일, 그리고 또 미송분들 못 나가셨던 분들도 내일 저희가 보내드릴게요. 아, 또 오늘 요 노지에서 지금은 잠깐, 아주 잠깐 비가 조금 내리기는 해도 아주 잠깐, 잠깐 지금 소각 상태예요. 그래서 얼른, 얼른 제가 여기 있는 아이들 조금 저렴이 얼른 얼른 좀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어떤 거를 또 올려드려 볼까요? 매일 에오니움만 이렇게 내니까 오늘은 저 뒤에 가서 국민이 쪽으로부터 한번 가볼까요? 또 국민이 쪽으로. 요런 아이들은 이게 에메랄드인데 지금은 이렇게 앙상하잖아요. 어, 이쁘진 않은데 이제 요런 게 가을 되면은 또 아주 요 녹과 금이 놀놀이하게 아주 잘 익어서 아주 이쁘답니다. 오늘은 또 요 아이는 또 뭐죠? 요 아이는 떡잎을 못 져서 꼬재재 하긴 해요. 그런데 요 아이들이 이제 뿌리는 다 내렸기 때문에 이제 이뻐질만, 이뻐질 일만 남았어요. 사십일 번입니다. 사만 오천 원 도화. 도화 사만 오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비너스. 비너스는 요렇게, 요렇게 이쁘지요. 요렇게 목대도 좋고 요렇게 이쁜 비너스 사십이 번입니다. 사십이 번 사만 원 드리겠습니다. 사만 원. 오늘은 그냥 잡히는 대로 그냥 뭐 왔다리 갔다리 해보죠. <laughs> 비가 와서 이제 잠깐, 잠깐 이제 소각 상태인데요. 잠깐, 아주 잠깐 소각 상태입니다. 이 아이는 에밀레인데요. 음. 아이고, 아이고, 에밀레. 에밀레인데 요렇게 나란히 목대가 이쁘죠? 에밀레. 요것도 이제 묵은 아이예요. 요거는 오늘 삼만 구천 원 드려보겠습니다. 사십삼 번 삼만 구천 원. 삼만 구천 원 드려보겠습니다. 내 맘대로 네 맘대로 낸다고 또 꾸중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또 이렇게 비 오고 이럴 때는 또 아우 이걸 이것도 그날 화상에 조금 입었었네요. 이렇게 화상에 이렇게 입었어도 이런 아이들은 목대들이 좋고 말이 않는, 어, 싱싱하고 또 이렇게 두수가 큰 대품이기 때문에 이게 육만 구천 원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요거 때문에 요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생장점은 괜찮아요. 그런데 이제 저 같으면 요 생장점을 싹 파서 여기를 뽀글이를 만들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좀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요 아이 제가 오늘은 원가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뿌리는 아마 이제 지금 솔솔 내리고 있을 거예요. 뿌리는 지금 아마 솔솔 내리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사이즈가 큰 아이. 요거는 오늘 제가 사만 구천 원에 요거 드려봅니다. 요거 요렇게 딱 핀셋으로 딱 해가지고 뽀글이 만드실 분 좋으실 것 같아요.
음, 또 요렇게 가볼까요? 음, 여왕벌이요. 여왕벌 제가 저쪽에 하나 내드리려고 해놓은 아이가 있지요. 와, 요렇게 동글동글 동글동글 요렇게 이쁘니, 아, 요렇게 이뻐요. 요 심청이, 요렇게 이쁜 심청이, 그죠? 심청이들 요런 거는 사이즈가 먼저 이제 대품보다는 조금 작아요. 그래서 사만 구천 원, 사십오 번 심청이. 요거는 이제 에스메랄다가 아직까지 이제 동구리가 좀 안 됐어요. 동구리가 안 된 에스메랄다. 음, 동구리가 안 된 에스메랄다. 이쪽으로 와야 뭐 크게. 아이고, 요 국민이들이 이렇게 돼가지고, 요건 이제 제가 시간 있을 때, 시간 있을 때 이렇게 화상 입은 아이들은 저희가 이렇게 꼬집기를 또 해놔야 돼요. 꼬집기를 조금 해놔야 됩니다. 아유, 가을이도 비가 와가지고 저 하우스 옆에 있다 보니까 조금 안 좋아서 비가 막 새고 그래요. 요 아이들이 이제 우리가 흑진주인데요. 어, 저희가 팔던 아이보다는 이제 조금 못해. 조금 두수는 뭐 괜찮은데 조금 못해요. 사이즈 뭐 이런 건 다 괜찮은데 조금 못해서 요 아이는 하나 삼만 오천 원. 근데 여기서 이제 동글동글 다 만들어지면 또 괜찮아요. 사십육 번이에요. 사십육 번. 그 다음에 요 아이는 황금빛 태양인데 여기가 부러졌어요. 근데 요 아이를 요렇게 살았는데 불개서 요렇게, 요 아이는 차라리 이렇게 다 띄어서 요렇게 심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는 요거대로 또 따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같이 드리겠습니다. 이미 부러졌던 아이네요, 여기가. 그래서 이렇게 달랑달랑 맺혀 있었는데 그래도 잘 살고 있었어요. 두수만 보시면 뭐 괜찮아, 그죠? 두수만 보시면 괜찮아요. 요거는 오늘 삼만 원 드립니다. 사십칠 번 삼만 원 황금빛 태양 삼만 원 드리고요. 아, 이제 황금빛 태양이 몇 개가 없어요. 아이고, 요건 또 이쁘네. 요건 또 아주 화사하게 잘 폈어요. 요거는 사만 원 드립니다. 사십팔 번 흑진주예요. 흑진주. 제가 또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쪽에는 물이 많아가지고 제가 봐도 볼 수가 없어. 또 요거는 또 뭐예요? 요거는 우리가 할로윈 철화인데요. 요렇게. 아이고, 송이송이 꽃송이가 이렇게 많은 할로윈 철화. 대품 쪽으로 들어가요. 사십구 번입니다. 요거는 원래 팔만 원 판매했던 아이예요. 요거 오만 원 드려보겠습니다. 사십구 번 오만 원. 또 이렇게 가볼게요. 아, 이렇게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또 같이 이렇게 또 찾아서 이렇게 나서는 길도 나쁘지만은 않아요. <laughs> 같이 이렇게 찾아 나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죠? 아, 요 아이는 통판철화인데요. 이렇게 통판철화, 여신철화라고 하죠. 통판철화. 사이즈 좋아요. 오십 번 사만 구천 원 드립니다. 사만 구천 원.
아이고, 얌전한 요 아이들. 요렇게 얌전하고 이쁘죠? 요렇게 얌전하고 이뻐요. 이게 오로라금 오십일 번. 이제 요거는 이제 비행 접시 같은데 금방 이뻐져요. 금방 오십일 번이에요. 요거는 사만 원 드립니다. 사만 원. 바람이라도 쏘이라고 제가 얼른 이렇게 그늘막을 좀 걷었는데 아직은 빗방울이 좀 떨어집니다. 어우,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저희도 여기 가게 앞에가 그렇게 비가 많이 와서 막 이렇게 차가 못 다닐 정도는 아닌데 오늘 언니 아들도 못 나왔어요. 비가 많이 와서. 비가 많이 와서 언니 아들도 못 나왔어요. 또 어떤 걸 좀 내드려 볼까요? 요 아이 하나 내드려 볼까요? 요 아이. 말리화라고도 하는데 웨이브 보면 또 말리화고 또 아닌 것도 같고 그죠? 근데 말리화로 저희가 냅니다. 삼만 구천 원이요. 삼만 구천 원. 요거는 뭐죠? 요거는 베르사체. 베르사체. 근데 조금 두수가 조금 빠져요. 오십삼 번. 사만 구천 원. 사만 구천 원. 얘는 눈꽃인데 이쁜데요. 요거요. 요게 눈꽃인데. 아, 요거 눈꽃이네요. 눈꽃. 눈꽃인데 요게 하나만 부러졌지 아이 두수 수형 다 괜찮아요? 어디 볼까요? 어, 수형 두수 다 괜찮네요. 눈꽃. 이 눈꽃은 지금 아마 삼 년 차예요. 삼 년 차. 음, 삼 년 차인데 아주 예쁘고 색감이, 색상이 그 눈꽃이 내리면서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은 그런, 그렇게 좀 크리스탈처럼 그렇게 빛이 나더라고요. 근데 여기 하나가 부러졌어요. 요 정도 수형이 지금 요 눈꽃이 있다는 것만 해도, 와, 요거 사만 원 드립니다. 오십사 번. 사만 원 드리고요. 그 다음에 얘는 여왕벌인데요. 요 여왕벌은 상처가 나서, 그죠? 제가 들여놨다 내놨다 했던 아이인데 상처는 어때요? 다 이제 하엽으로 지려고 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다 하엽으로 이렇게 지려고 해요. 다 나가요. 그래서 요 사이즈가 엄청 큰 요 여왕벌은 두수도 물론 많지요. 두수도 많아요. 요, 요건 이제 상처가 다 하엽으로 이제 떨어집니다. 오십오 번 육만 원 드리겠습니다. 육만 원. 음, 육만 원 드리겠습니다. 요 여왕벌 포스는 뭐 말이 필요 없지요. 말이 필요 없습니다. 요 속에서도 요 아이 좀 보세요. 와, 요렇게 이쁜데요. 아, 요거는 연꽃 중에서도 아주 하이라이트 연꽃인데요. 연꽃 중에서도 얘는 좀 색상이 핑크 여왕 마녀 아니냐고 하지만 핑크 여왕 마녀하고는 또 다른 아이예요. 또 다른 아이인데요. 요렇게. 와, 요 아이는 어, 요게 요렇게 가서 두수가 요렇게 돼서 좀 가지런히 이렇게 만져서 심으시면 어떨런가. 요렇게 사이즈도 좋은데 여기가 하나가 가지고 오다 부러졌어요. 그런데 여기, 여기만 보셔도 괜찮아요. 그죠? 요렇게. 요 아이는 오늘 제가 오십육 번이에요. 오십육 번. 판매를 안 하려고 했었는데 요 아이는 오십육 번입니다. 아주 이뻐요. 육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육만 구천 원. 팔 것이 없어서 내드리네요. 팔 것이 없어서. <laughs> 이 선키스트, 여기 또 선키스트. 여기 선키스트 두수는 이렇게 동글동글해지죠. 꽉 찼어요. 다섯, 십두. 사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십칠 번 사만 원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화분을 많이 찾아서 또 제가 이렇게 보니까 또 요, 요 세 개가 이제 여기 이제 마지막인데요. 요거는 사이즈가 요건 육만 원짜리, 요건 삼만 원 드리고요. 오십팔 번. 요거는 삼만 원 드리고요. 사이즈 아주 좋아요. 삼만 원 드리고 요거는 삼, 사만 원짜리 하죠. 삼만 원짜리도 있고, 그런데 요거는 이만 원 드립니다. 서인경분 오십구 번 이만 원. 이제 요 화분은 요게 끝이에요. 이제 다 찾아 나왔어요. 육십 번 이만 원. 이렇게 해서 화분은 오늘 이렇게 세 개 또 내드려 봅니다. 또 뭐를 또 내드릴까요? 무엇을 내드릴까요? 요 아이는 붉은 끝동인데 물은 안 들었어요. 물은 안 들고 통판이라서 이제 요 아이들 이제 물만 들면 되는데, 요 아이들은 오늘 이만 구천 원, 육십일 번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 비 안 맞히고 여기다 들여 놓을게요. 이만 구천 원. 요렇게 요렇게 이뻐요. 요렇게. 그리고 요거 수묵화, 요 수묵화 이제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은 이제 떡잎을 요렇게 띄우면 되죠. 요런 아이들은 이제 몇 개 정원이 싸게 내는 걸 가지고 합식하시면 좋아요. 합식하시면. 요것도 오늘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삼만 원 합식하셔서 이렇게 심으면 돼요. 아, 요거는 밀크금인데요. 요게 밀크금을 노지에다 내놔서 이렇게 색깔이 요렇게 됐어요. 밀크금. 요렇게. 아주 짱짱한 요 밀크금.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쁘죠. 밀크금. 사이즈가 대품보다는 조금 작은데 조금 아담해요. 이렇게 아담한 사이즈. 요 아이는 오늘 이십구만 원 드립니다. 육십삼 번. 아주 짱짱하고 뭐 말이 필요 없지요. 육십삼 번 밀크금 이십구만 원. 또요. 또 볼게요. 음, 또 볼게요. 또 볼게요.
아, 이게 또 뭐가 있나요? 요거는 뭐예요? 와, 요거는 환생철화였었네요. 환생철화. 색감이 오묘하죠? 요 환생철화는 요, 요거 보세요. 환생철화였었네요. 환생철화. 와, 멋져요. 환생철화. 이런 거 이제 다 떼어야 돼요. 사실은 이렇게 다 떼어줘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눅눅해서 잘 떨어지진 않아요. 잘 떨어지지 않아요. 이게 이렇게 이쪽도 보세요. 이렇게. 와, 이쁘다. 그죠? 요 환생철화는 오늘 특가 이십오만 원, 육십사 번입니다. 육십사 번. 환생철화 육십사 번 이십오만 원. 요거는 엘리자베스인데 조금 뽕꾸뽕꾸 조금 덜 됐죠? 덜 이쁘죠? 조금 덜 이뻐요. 근데 두수 뭐, 뭐 말이 필요 없지요. 이런 거는 이십만 원, 육십오 번 이십만 원 드려요. 엘리자베스 이십만 원 드립니다. 와, 요 철화도 되게 이쁘네요. 요건 또 뭘까요? <clears throat> 요거는 우리 코스모스 철화. 이것도 코스모스 철화네요. 요렇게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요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세력 좀 보세요. 육십육 번 삼만 구천 원. 육십육 번 삼만 구천 원. 와, 요 철화가 아직 있네요. 요 철화는. 음. 와, 이쁘네요. 이뻐. 아직 있어요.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이쁘고. 아이고. 요 아이는, 아이고. 봉황이요. 봉황. 음. 제대로지요. 이렇게 제대로. 두수 보시고 요러고보다 더 이쁘게 돼요. 지금 요런 거는 이쁜 거 아니에요. 요 봉황은 사만 오천 원 드립니다. 사만 오천 원. 아주 반듯한 게 손볼 게 없네요. 반듯하네요. 이거 좀 보세요. 사만 오천 원. 어, 단수가 굉장히 높아요. 단수가. 단수가 굉장히 높아요. 사만 오천 원 드리고요. 이제 비가 또 오니까 요 아이는 또 요 안으로 집어넣어야 돼요. 또 안에다 넣어야 돼요. 요 아이는 이제 또 뭐냐면 레온 나이트예요. 레온 나이트. 대품, 이렇게 큰 대품. 사이즈가 아주 좋지요. 근데 아직까지 로젯은 빵빵하게 아직 안 됐는데 이제 이런 건 뿌리가 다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금방 돼요. 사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사만 구천 원. 사만 구천 원. 그 다음에 제가 여기 어디서 카멜레온을 하나 본 것 같은데 없나요?
잘못 봤나 봐요. 음. 요거는 메두샤. 요거는 메두샤입니다. 이렇게 메두샤, 이렇게 이쁜 메두샤 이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육십구 번 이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육십구 번. 이제 번호표는 이제 열한 개 정도 있는데요. 제가 여기 다니다가 없으면 또 안에 들어가서 또 내드릴게요. 안에 들어가서 얘 하나 낼까요? 요 베르사체. 음. 두수 다 좋지요. 수형도 다 이쁘고, 음, 괜찮아요. 음, 사만 구천 원, 칠십 번입니다. 칠십 번 사만 구천 원. 음, 요게 이제 우리 에밀레인데 아직까지 요 에밀레는 이쁘다 할 수가 없어요. 아직까지는 더 이뻐져야 돼서. 그리고 여기 요 청록수, 요 청록수는 벌써 이렇게 동글동글 로젯이 이렇게 다 돼서 이거 좀 보세요. 청록수 요거 삼만 원 드립니다. 칠십일 번 삼만 원. 삼만 원 드려요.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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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이가 <laughs> 이렇게 철화도 이쁘죠? 이거 좀 보세요. 이런 거는 뭐 아주 깔끔하니 아주 깔끔하니. 그렇게 또 눈에 차는 게 또 없어요. 얘는 우리 초창기, 초창기 아이예요. 아주 대품, 대품 초창기. 초창기 아이 귀비입니다. 귀비, 초창기 귀비. 요거는 천상화, 천상화 대품. 요거는 레드벨벳 철화가 여기 하나 이렇게 있네요. 음, 음, 요것도 어떻게 하나 있네요. 얘는 이제 이름이, 이름이 조금 덜 이쁜 것 같아서 아이가 조금 처졌던 아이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짱짱하고 요 두수 보고 요거 보시면은 뭐 사이즈 보고 요 두수 보시고 요 짱짱함 요런 거 보면은 아이고 겁나 이쁘죠. 이런 거는. 예, 겁나 이뻐요. 이거 보세요. 칠십이 번 삼만 오천 원 드려요. 삼만 오천 원. 뭐 백오기로도 파는 데가 있고 또 뭐 마이바흐로 파는 데가 있고, 어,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요 아이. 근데 이름이 또 그렇게 청록수처럼 그렇게 이쁘진 않았었나 봐요. 이렇게 정열적인 요 녀석. <laughs> 이제 번호표가 몇 개 안 남아서 제가 안에 들어가서 조금 묵은 아이들 조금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이제 여기 화분은 또 이쪽으로 한쪽으로 저희가 또 판매된 거 빼고는 또 이쪽으로 또 이렇게 잘 놨어요. 이제 이런 거는 요런 피스로 요렇게 그냥 뭐 하나 정도는 그냥 이렇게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는 것도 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담쟁이 분들은 뭐 실증 안 나니까 이런 거는 사계절, 사계절 쓰는 게 이제 요 담쟁이 화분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요런 돌화분을 참 좋아해요. 요런 돌화분. 그냥 제멋대로 그냥 자연 그대로 쭈물쭈물했던 그런 아이들 좋아하고요. <laughs> 여기 이제 제가 칠십삼 번 가는데요. 얘는 수묵화인데 이렇게 아주 단정하고 아주 이쁘죠? 수묵화. 이렇게 단정하고 아주 이렇게 이뻐요. 요 수묵화 이렇게 이쁜 아이, 키도 크지 않고 적당하게 한 이십 센티미터 적당합니다. 요거는 적당해요. 이렇게 묵은 아이고, 그래서 여기 칠십삼 번 수묵화는 사만 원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칠십사 번은 요게 우리 삼 차로 입고됐던 샤넬인데요. 분홍 립스틱하고 조금 비슷해요. 근데 또 전혀 달라요. 근데 여기 두수는 이렇게 많아. 많고 이렇게 좋은데 여기 밑에가 한 단을 다 이렇게 잘려져서 왔어요. 처음 들어올 때부터. 그래서 요렇게 위에만 붙여져 가지고 요렇게 했는데 목대가 아주 이쁘죠. 요렇게. 그래서 요거 괜찮다. 꽃다발 같아요. 아주 이뻐요. 그리고 만일에 나는 키가 싫다면 잘라서 내려앉혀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이런 거는 또 이렇게 묵은 티가 또 나는 아이들은 그대로, 그대로 하시는 게 좋죠. 그래서 요거는 오늘 사만 원 드리겠습니다. 칠십사 번. 그 다음에 칠십오 번은요. 샹비 뿌리가 아마 이제 내리고 있을지도 모르고 안 내렸을 수도 있어요. 요 샹비하고 샹비 포스는 가을 되면은 말이 필요 없이 다 알, 알게 돼요. 요 샹비하고 요 샹비 철화하고 해서 오늘은 요거 묶어서 드립니다. 묶어서 이렇게 한번 철화도 키워보고 생얼도 키워보고, 그래서 요 아이는 묶어서 묶어서 육만 원 드리겠습니다. 육만 원. 그 다음에 여기 오로라 철화죠. 여기 오로라 철화 아주 이뻐요. 요 오로라 철화. 그 다음에 여기 오로라. 그래서 이렇게 생얼하고 요 철화하고 이렇게 다블다블하게 이렇게 있는 아이 이렇게 같이 제가 묶어봤습니다. 이렇게 왜냐면 철화와 생얼은 이렇게 같이 이렇게 키워보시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렇게 묶어봤는데요. 요 아이도 오늘은 가격 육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육만 오천 원. 이건 다 뿌리가 다 있는데 왜 철화는 뿌리가 지금 내리고 있는지 얼굴은 뭐 펴졌는데 모르겠어요. 음, 그 다음에 여기 칠십칠 번은요.
칠십칠 번은 이게 이제 샤넬로 파는데 요새 이게 니카로도 또 나오더라고. 니카. 근데 여기에 두수가 많아서, 두수가 많고 이제 뿌리 활착이 다 됐기 때문에 이제 이뻐질 일만 있습니다. 요거는 이뻐질 일만. 그래서 여기는 두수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이쁘고 두수가 아주 이뻐요. 요렇게 칠십칠 번 요거는 오늘 사만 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것도 수묵한데요. 여기 한쪽이 없고 요쪽도 한쪽이 없어요. 이렇게 물건이 오다 보면 다 이렇게 올바르고 반듯한 것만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은 저희도 속상하죠. 왜냐하면 제 값을 주고, 근데 저희는 요거 판매를 할 때는 제 값을 판매를 못 하잖아. 그죠? 음, 빤빤한 거 반지 이렇게 반듯한 아이를 이렇게 하지, 이렇게 또 조금 한쪽이 없는 아이들은 그렇게 못 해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묶어서 이렇게 합식을 하면은 한 몸 같을 것 같아요. 제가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이렇게 묶어서 한 몸 같아요. 그러면 소복하지요. 그래서 요 아이는 두 개를 하나로 이렇게 심어 보세요 하고, 요거는 오늘 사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칠만 팔천 원. 아니, 칠, <laughs> 칠만 팔천 원이 아니라 사만 구천 원 드리는데요. 택비는 꼭 사천 원 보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두 개 묶어서 드립니다. 이렇게 두수는 뭐 남부럽지 않아요. 이렇게 그렇다고 뭐 부러지거나 그런 건 없어요. 이렇게 해서 소복하게 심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칠십구, 팔십 번 남았는데요. 이제 여기는 이제 요쪽 아이들은 왜 판매를 안 하나 이제 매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 판매도 해야지 안 하진 않지요. 근데 요건 이제 도화인데요. 도화는 요렇게, 도화는 요렇게 피멍이 들면서 요렇게 이쁜데, 지금 제가 밖에서 냈던 짧은 도화하고 얘하고는 또 달라요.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사 년차 도화고, 저 아이는 들어온 지가 이제 몇 달, 몇 달 된 도화고. 근데 이렇게 보면은 이제 지금은 앙상한 가지만 남아서 이쁜 것도 이뻐 보이지도 않아요, 지금은. 그죠? 어, 그래서 요 도화 오리지널 요 도화는 요렇게 피멍이 들면서 이렇게 이쁜 약간 복숭아 같은 그런 색깔 칠십구 번입니다. 요 아이는 오늘 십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는 팔십 번인데요. 얘는 뭐냐면 구찌라는 아이인데, 요게 우리 구찌 제가 아끼는 아이잖아요. 그죠? 요게 구찌 밥이 엄청 많죠. 요 아이도 근데 반듯해요. 팔십 번. 굉장히 반듯해요. 너무너무 반듯하고 동글동글하고 진짜 다 안, 안고 가고 싶은 그런 아이인데, 오늘 하나만 제가 또 하나만 내드려 보겠습니다. 구찌 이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십만 원. 요 아이는 진짜 너무너무 반듯하고 진짜 품종 제가 선별해 놨던 아이거든요. 요 아이는 조금 두수가 좀 더 많지만 얘는 가격이 조금 더 해요. 그래서 요 아이 반듯한 요 아이를 오늘 이십만 원 내드리면서요. 오늘 팔십 번까지 오늘 정원이 올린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큰 사이즈들은, 이런 사이즈들은 보통 이런 아이들 세 배 정도 돼요, 사이즈가. 그래서 가격도 크고, 이십만 원짜리 세 개 합하면 육십만 원이잖아요. 그렇게 가격도 크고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 정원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정원댁은 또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택배는 저희가 오늘, 음, 언니들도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오지 말라 그랬어요. 나오지 말고 하루 쉬라 그랬으니까 택배는 저희가 내일 전량 다 내보내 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 오고 비 피해들 안 보시게 단둘이들 하셔야 되는데 막 산사태 나고 막 이러니까 걱정은 돼요. 그죠? 이 속초 쪽도 많이 오고 강원도 쪽에도 비가 많이 왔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또 비 예보가 계속 있잖아요. 어, 이거는 뭐 천지지변이니까 그래도 우리가 피해갈 수 있으면 피해가는 것이 좋은데, 어, 다들 조심하시고 다 점검들 잘 하셔가지고 피해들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